오늘 소개할 물건은 연동 삼무공원 인근 삼무파크빌입니다. 공급면적 삼십 점 오 평, 전용면적 이십오 평, 거실 기준 남향 구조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집이 전체적으로 동선이 긴 구조입니다. 거실 크기 사이즈 적당하고요. 거실 쪽 전망은 아쉽지만 주방을 지나 보이는 뒷 발코니의 경관은 시원합니다. 발코니 주방에 싱크대장은 길고 사이즈가 큽니다. 상태도 좋습니다. 삼무파크빌은 공항에서 차량 오 분, 제주시에서 동서 이동하기 좋은 입지이며 남녕고, 서중, 신광초에 좋은 학군과 한라병원, 이마트, 롯데면세점 등이 있어 생활편의 시설 또한 우수한 곳입니다. 안방 보겠습니다. 안방은 거실만큼이나 큰 사이즈로 침대를 다른 쪽으로 옮긴다면 붙박이장을 길게 짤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됩니다. 안방 화장실, 작은 방 일, 정비가 잘된 거실 화장실, 작은 방 이, 좀 긴 구조이지만 사이즈가 좋아서 가구 배치 잘하면 효율적으로 충분히 활용하기 좋습니다. 삼무공원 인근 삼억 이하 엘리베이터 있고 상태 양호한 아파트를 찾으신다면 삼무파크빌을 추천드립니다. 문의 주시면 성실하고 신뢰있는 답변으로 보답하겠습니다.